오늘 이 저녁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이제 갈렙에 대한 이 수요 예배, 인물, 성서 인물 토파보는 시간입니다. 예, 토파본다라는 것은 그 더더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조각조각 내서 분석하고 뭐 이런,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세세하게 살펴본다, 뭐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이 갈렙이라는 인물은 사실상 뭐 이렇게 그렇게 크게 주목받는 입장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렙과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 중에 여호수아가 있었고 모세가 있었습니다. 또 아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보면 이 출애굽기에도 보고 또 그 이게 그러니까 뭐 이 율법서, 율, 오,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이 율법서를 보면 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은 뭐 그렇게 크게 찾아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볼, 그리고 그 다음 한 세 시간 정도 우리가 보는데 그게 사실상 거의 다입니다. 그래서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주목받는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이 갈렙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점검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도전적인 말씀 앞에 순종의 삶을 결단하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갈렙을 이렇게 소개하죠. 육 절 말씀 읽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들이라고 그러고 보니까 남자고요. 그리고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여분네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여호수아와 이 어떻게 보면 이게 세트로 묶어서 다니는 뭐 그런 사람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아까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모세라고 하는 민족의 대지도자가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모세가 엄청 이 주목을 받았던 시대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뭐 우리가 주일날에도 그 금송아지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던 것과 같이 모세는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거의 신이나 마찬가지였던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성지순례를 이스라엘로 갔을 때에 그 이제 요르단 쪽으로 해서 이렇게 느보산을 올라갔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느보산에 올라갔는데 거기 이제 모세 기념교회도 있고 모세가 이렇게 그 저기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던 곳으로 추측되는 곳에서 이렇게 뭐 기념사진도 찍고 우리가 막 그랬는데 모세의 무덤이 없습니다. 모세는 무덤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우리를 안내하시는 목사님이 설명하기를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이집트의 피라미드 이상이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저기 애굽의 바로의 손에서부터 건져내셨고 이 광야의 길을 인도하시는 가운데서 모세를 통해서 정말 엄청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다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의 백성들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보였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모세라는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말을 듣고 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주일날 그 말씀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눈에 보이던 의지하던 대상, 그리고 두려, 두려움이 있을 때에 그 두려움을 내몰아주던 영적인 그리고 실질적인 지도자 모세가 있었으니까 그 광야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인데, 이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에 보이지 않으니까 당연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해. 눈에 보였던 대상이 눈앞에서 사라지면 그렇게 의지하고 또 이 평안을 주고 위로를 받고 그랬던 대상이라고 할지라도 금방 잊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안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우상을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러한 시대에 함께 활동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배경은 그렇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이집트에서부터 탈출해서 그 가나안 땅이 눈에 보이는 위치까지 오게 되었는데, 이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하여서 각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서 정탐을 보냅니다. 정탐하고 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그 가나안 구석구석을 잘 살펴보고 모세 앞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와서 이제 보고하는 것이죠. 정탐꾼들이 정탐한 것들에 대해서 보고합니다. 그들이 그 이 바란 광야에서 가, 이 그 가데스에서 모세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야, 거기 갔는데 정말 땅도 좋고 또 물도 많고 또 열매들도 주렁주렁 달려있고 거기 가니까 아무도 농사를 짓지 않아도 따먹을 수 있을 정도로 과실이 풍족하고, 야, 정말 너무 좋다. 너무 좋은 땅이다. 그런데 그곳에는 우리가 갈 수 없을 것 같다. 그곳에 가니까 이 네피림의 후손들이 있고 아낙자손이 있고 우리가 그들 앞에 가면은 우리는 메뚜기와 같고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 우리는 그냥 이, 이 대, 대규모의 거지들인데, 쉽게 얘기해서 대규모의 거지들인데 저기들은 훈련을 잘 시킨 군사들도 있고 무기도 있고 방패도 있고 너무 잘 갖춰져 있는데 우리가 저들과 어떻게 싸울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이 간담이 서늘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간담이 서늘해진 상태에서 오늘 말씀 일 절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울, 울, 부르짖어 웁니다. 통곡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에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하게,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 있을 때 신분이 뭐였습니까? 종이었습니다. 종. 노예였어요. 노예. 그들의 노역이 힘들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이 살려주십시오. 이 고통을 끊어주십시오. 울부짖던 것을 다 지금 잊어버린 것입니다. 차라리 거기가 더 나은 거 아니냐? 차라리 그냥 광야에서 죽었던 게 훨씬 나은 거 아니냐? 아, 이게 모순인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이들이 왜 우는 겁니까? 이들이 지금 왜 두려워하고 이들이 지금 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까? 죽을까 봐요. 죽을까 봐. 죽을까 봐 그러는 건데 살고 싶어서 부르짖는 건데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렇게 간사한 것이죠. 간사한 겁니다. 야, 차라리 지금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것만도 못한 것 같다. 차라리 죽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 라고 백날 이야기하지만 진짜로 죽음의 그 위협 앞에서 담대할 사람이 그렇게 흔치 않은 것이죠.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거나 아니면 애굽에서 그냥 종살이하다가 죽는 것이 훨씬 낫지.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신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다 망각한 것입니다. 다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리고 메추라기를 통하여서 먹이셨던 거, 반석에서 샘을 터뜨려서 목말랐, 목말랐을 때에 물을 주셨던 사건들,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 전쟁에서 이겼던 사건들, 그 광야에서 전염병으로부터 건져주신 것, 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셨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고 이들을, 이들에게 장막을 허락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일들은 다 지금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눈앞의 현실의 무게에 짓눌려서 야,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결국에는 죽는구나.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죽을 바에는 차라리 그냥 광야에서 죽었으면 더 나은 거 아니냐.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죽었을 건 차라리 애굽에서 그냥 죽은, 죽는 것이 훨씬 나은 것 아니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장에, 십삼 장의 삼십 절에 보면 갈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이 요동할 때에 요동할 것 없어, 조용히 해, 시끄러워, 쉬, 아무 말도 하지 마. 이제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데 뭐가 두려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곳을 정복합시다. 가서 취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갔던 정탐꾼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하면, 우리는 못한다. 우리는 저들을 감히 칠 수 없다. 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 왜? 우리보다 쟤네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예. 언제 강해서 이겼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 주시니까 이긴 것이죠. 언제 뭐 노력해서 대가를, 대, 이 대가를 지불한 다음에 이들이 얻은 것입니까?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이죠. 그런데 착각하는 것입니다. 보니까, 눈으로 보니까 우리가 약해 보이는 거예요. 게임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싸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들은 아낙자손의 후손이고, 저들은 이 손도 크고 무기도 강력하고 우리보다 군사도 더 많아 보이고, 그리고 이 지형을 잘 활용해서 저들이 정착민이니까, 자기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히브리인들이 오히려 지금 이방인들인 거잖아요. 그, 그들의 입장에서. 지형도 잘 몰라요. 어디 가서 뭘 해야 되고 어디에 숨어야 되고 이런 걸 하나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싸우면 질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현실에 눈이 멀어서 그 현실을 보다, 보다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현실 앞에서 현실의 무게가 커 보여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언젠가 이런 체험이 있었고 저런 체험이 있었고 이런 체험이 있었고 저런 체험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기에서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큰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는 많이 합니다. 간증이죠, 간증. 그런데 지금 또 다른 현실이 이 문제가 찾아오면 나를 그렇게 인도하셨다고 고백했던 그 하나님을 향했던 그 믿음은 온데간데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바라봅니다. 현실을 바라봅니다. 환경을 묵상해요. 우리가 오늘 처음에 불렀던 찬양이 무엇입니까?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합니다 라고 고백한 찬양 아니, 아니겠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예배가 가능한데 이런 상황에서는 예배드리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기도가 나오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는 찬양하는 하는 것조차도 귀찮고 이런 상황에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기도하는 것 어쩔 때는 막 귀찮고 짜증나고 아 그거 말고 다른 걸로 하면 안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인간적인 마음이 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 아까도 봤지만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 회중들이 하는 이 믿음 없는 태도를 보면서 그들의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다녀보면서 그, 그 가나안 땅을 우리가 정탐하고 왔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과 같이 진짜 아름다운 땅입니다. 팔 절 읽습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말씀은 뭐냐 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인 거예요. 기뻐하시면. 우리가 뭐 그 뒤에 전개되는 내용을 다 알겠지만 그래서 저들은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다 알잖아요. 그래서 저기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집어넣으시지, 가나안으로 바로 집어넣으시지 않고 뺑뺑이 돌립니다. 뺑뺑이. 언제까지? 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지도자를 향하여서 원망의 손가락질을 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그들이 다 죽을 때까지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요? 이들의 믿음 없는 태도와 믿음 없는 원망의 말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원망의 말을 걷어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말 해야 돼요? 감사의 말, 축복의 말, 기쁨의 말, 영광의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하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라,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된 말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기쁨된 생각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기쁨된 마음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된 삶. 자, 구 절 말씀 연이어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아무리 지금 상황이 이렇다고 할지라도 여호와를 원망하지는 말아라, 거역하지는 말자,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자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배경을 한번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많은 백성들이 지금 밤새도록 슬퍼하면서 울었다라는 거예요. 통곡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도자를 원망하는데 이 모세와 아론도 땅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거예요. 많은 이 백성들이 전체적으로 막 요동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백성들의 여론이 점점 점점 들끓어 오르는 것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를 세웁시다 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여론이 이제 여론을 조장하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거. 사람들은 오늘 오전 시간에도 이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들은요, 대중심리라는 게 있어요. 대중심리라는 게. 유명한 실험을 했습니다. 큰 사거리에, 교차로가 있는 사거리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한번 초록불이 바뀔 때마다 한 수십 명씩 건너고 건너오고 하는 그런 큰 사거리에서 실험을 했어요. 실험을. 사람들이 이렇게 건너가는 반대 방향으로 한 사람이 서서 한 곳을 바라봤어요. 근데 한 사람이 이 바라봤을 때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가끔가다 어떤 사람이 그냥 힐끔 쳐다보고 그냥 가던 길을 갔습니다. 두 사람이, 두 사람이 나란히 서서 같은 곳을 바라봤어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처, 처음 그 한 사람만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보는 사람이 힐끔힐끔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갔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세 사람이 모여서 똑같은 곳을 바라봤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가리켰어요. 그랬더니 이제 건너가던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멈칫멈칫하면서 이 사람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도대체 뭘 보는 거야? 라고 해서 옆에 와서 그 사람들이 바라보는 데를 같이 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세 사람이 다섯 사람, 여섯 사람, 열 사람 이렇게 되니까 지나가던 사람들이 건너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이 사람들과 똑같이 뒤를 서서 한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옆에, 옆에 이제 실험하는 사람이 물어보는 겁니다. 뭘 보십니까? 몰라요. 왜 보십니까? 옆에 사람이 봐서요. 이렇게 된 거예요. 옆 사람이 그것을 보니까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왜 보는지도 모르고 그냥 따라서 쳐다봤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허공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냥 맨 하늘이었어. 그냥 빈 하늘이에요. 근데 거기를 쳐다보고 서, 때로는 손, 손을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 근데 사람들이 그 무리를 형성해서 이제 그 교차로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행렬이 막힐 정도로 그런 실험 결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휩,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면 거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와 같았다는 것이죠. 물론 정탐꾼들이 잘못된 보고를 한 것은 아니었어요. 본대로 이야기한 것도 맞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것을 정직하고 솔직하게 모세와 백성들에게 와서 보고를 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보고 끝에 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야, 우리는 못할 것 같아. 저기 이미 마을이 커. 정착이 잘 돼 있고 성들도 아주 견고하고 우리가 저기 이길 수 없어. 못 들어갈 것 같아. 이 두려움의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를 거역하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도 맙시다. 왜냐하면 이렇게 왜 얘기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은 것입니다. 아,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요? 홍해 앞에 있었을 때 지금보다 더 큰 위기였는데 하나님은 홍해 가르셨잖아요. 배고파서 죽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서 먹여주셨잖아요. 목말라서 죽으려고 그럴 때에 반석에서 샘이 터져 나와서 목을 축이게 하셨잖아요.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잖아요. 이걸 체험했던 사람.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뭐 이게 기독교는 체험신앙, 체험신앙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체험이 있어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 주셨던 체험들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체험을 똑같이 경험했는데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믿음을 잃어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여호수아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앞에 있는 상황과 우리 앞에 있는 환경 앞에 어떠한 믿음의 태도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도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그 개역 한글에 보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밥이라는 거예요. 밥. 밥은 뭐예요? 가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가서. 그냥 떠 먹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차려놔 주신 밥상이라는 거예요. 그, 그 잔치에 참여하면 됩니다. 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 주셨구나. 그건 감사함으로 가서 떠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잔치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본 것입니다. 야, 그들 앞에 서니까 우리가 메뚜기다, 메뚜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였을 때에, 이런 믿음 없는 모습을 봤을 때에 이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갈렙은 여호수아는 달랐습니다. 믿음으로 그 일들을 바라봤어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일하셔서 저 땅을 능히 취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들은 돌을 들어서 이들을 치려고 합니다. 그게 십 절 말씀이죠. 마지막 십 절 읽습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지금 중재자가 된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갈렙의 첫 시간을 통하여서 이 정탐꾼의 꾼의 위치에 있었던 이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똑같은 상황을 겪고 환경 가운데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어떤 것이 믿음의 모습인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이 삶이 믿음의 삶인데 그것을 우리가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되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갈렙은 그 많은 정탐꾼들이 비마, 비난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여론이 이미 크게 형성되어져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시대다라는 것이죠. 똑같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플러스 교회와 플러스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믿음의 갈렙과 같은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 그러고 할 수 없다 그러고 포기하라 그러고 가만히 있으라 그러고 그거는 승산이 없는 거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할지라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삶을 다 보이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